안녕하세요. 한마음이민법인 대표 김미연입니다. 뉴욕에서 오신 줄리아 박 변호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한마음이민법인의 최고 파트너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새로워진 미국 투자인에 대해 우리 줄리아 박 변호사님을 모시고 이렇게 정확한 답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네, 그러면 제가 준비한 질문을 가지고 우리 줄리아 박 변호사님의 답변을 들으면서 우리 미국 투자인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질문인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있었고 이미 그 답을 알고 계시긴 한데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미국 투자이민 2022년 3월 15일에 개혁된 내용으로 접수가 시작된 건가요?
지금이 2022년 7월인데요. 7월 현재 정확하게는 6월 24일 이후에는 많은 분들께서 이제 기다리셨던 I-526 접수가 가능해졌습니다.
네, 그러면 미국 투자이민 접수가 가능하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업계 여러 전문 기관에서 저희한테 filing window라는 단어를 쓰면서 긴장감을 조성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filing window라는 단어로 긴장을 시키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2022년 3월 15일 날 개혁안이 발표가 돼서 5월부터는 접수가 가능할 거다라고 이민국에서 이야기를 했다가 regional center들이 다시 다 재등록을 해야 된다 등등 실강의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6월 23일 날 법원에 냈던, 이제 업계에서 냈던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져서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다. 법이 개혁됐으면은 기존의 regional center 그 틀 안에서 접수가 가능하다라고 일단은 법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최종 판결이 난 것은 아닙니다. 최종 판결이 나기까지는 한 두어 달 정도 걸릴 것으로 알고 있고, 만에 하나 최종 판결이 업계에게 불리하게 된다면은 잠깐 동안 다시 접수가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능성은 그닥 크지가 않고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조금 이따가 그 개혁안에서 여러 가지 바뀐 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일 중요한 개혁안 중에 하나가 이번에 이야기된 것이 앞으로 투자 이민 법안에 어떠한 변화가 있더라도 일단 I-6을 접수한 사람들은 보호를 받고 그게 취소될 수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준비를 하셔서 법원의 최종 판결이 나기 전에 접수를 하실 수 있으면 더욱 좋고요. 만에 하나 법원의 최종 판결이 다시 투자 이민 접수를 일시 중단하더라도 이미 투자하신 분들이 손해보실 일은 전혀 없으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될 가능성은 그닥 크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2, 3% 그 정도밖에 되지 않고 앞으로는 쭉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Filing Window라고 하는 일정 기간의 기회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곳들이 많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면서 이거 이민 신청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라는 <laughs> 질문들을 좀 하셨었거든요. 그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명료하게 들었습니다. 결국 줄리아 박 변호사님의 의견은 지금 신청하시는 거에 있어서 리스크는 2, 3%밖에 없다. 거의 없다는 얘기나 가깝.
근데 지금 신청하시는 분들의 리스크는 없습니다. 그런데 잠깐 중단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 이미 신청하시는 분들이 피해를 보실 일은 전혀 없으세요.
네. 그렇죠. 지금 말씀해 주셨듯이 이미 신청하신 분들에 대한 보호 조항이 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신청하신 분한테는 리스크가 없어요. 하지만 잠깐 중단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있는데 그 퍼센테이지 2, 3%라고 말씀하셔서 결국은 접수하시고 싶으신 분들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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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두 번째 답변 잘 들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개혁되고 청렴해진 미국 투자민에 대한 변호사님의 명료한 요약을 좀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개혁된 법안에는 여러 가지 그 투자자를 보호하는 그런 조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regional center 혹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 그 회사의 당사자들이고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당사자들에 대한 신원조회가 이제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독립된 자금 관리자가 개입이 돼야 됩니다. Third Party Administrator, Fund Administrator라는 컨셉이 도입이 됐습니다. 사실은 이미 많은 regional center에서 그 별도의 독립된 업체를 통해서 자금 관리를 하고 있었지만 이제 이거는 법에 명시가 돼서 regional center에서 돈을 받아서 그 안에서 마음대로 돈을 옮기거나 뭐 통장을 바꾸거나 할 수 없이 반드시 제3자의 독립된 fund administrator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조항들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또 투자금뿐 아니라 그 80만이라는 투자금뿐 아니라 거기에 추가되는 그 가입비에 대한 자금 출처도 요구를 하고 있고 가입비의 사용 용도에 대한 사용처에 대한 그러한 투명한 정보도 요구를 하고 있고요.
네, 이런 부분은 아마 손님들이 그동안 좀 모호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명료한 그 답을 얻고 이미 신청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고요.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국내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수속기간에 대한 문제를 뭐 거의 100% 다 물어보세요.
네.
<laughs> 네, 수속기간은 얼마나 걸리느냐?
네. 네.
다들 계획이 있어서 이미 신청하시는 거니까.
네.
그럼 이 수속기간에 대한 이 부분에 저희가 어떻게 고객한테 답변을 드리는 게 가장 현명하고 투명할까요?
네, 투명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laughs> 네.
이번 법안, 그 개혁 법안에 따라서 수속기간이 줄어드는 일은 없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간혹 그 법안을 이렇게 좀 보시고 거기에는 뭐 180일 안으로 줄어든다는 내용도 있는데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부분은 무슨 얘기냐면은 어떤 권고사항, 이민국에서 지금 수속기간이 거의 2, 3년씩 걸리는 526의 수속기간을 180일 안으로 하기 위해서는 접수 금액을, 이민 접수 금액을 얼마 정도로 인상을 해야 이게 가능하게 될 건지에 대한 그 검토를 해보라는 그런 권고사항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앞뒤 맥락 없이 526, 180일 그것만 보시고 아, 이번 개정 법안으로 인해서 앞으로 526은 6개월 아니면은 승인이 된다더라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안타깝게도 수속기간이 빨라질 일은 당분간은 없을 거예요. 워낙 밀려있는 서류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인원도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단기간 안에 빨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I-526의 경우는 사실상 뭐 2, 3년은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단 이번 법안을 통해서 굉장히 그 기다리는 기간 동안 혜택을 주는 부분이 미국에 이미 비이민 비자로 가 계신 분들의 경우는 I-6 접수와 함께 I-485를 동시 접수할 수 있는 이런 제도가 도입이 됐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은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미 미국에서 유학생으로 계시다거나 혹은 취업 비자를 받아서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의 경우 I-526을 접수하면서 동시에 신분 변경 서류인 I-485를 접수를 하기 때문에 그 신분 변경 서류 접수와 함께 약 6개월 안에 취업 허가서와 여행 허가서를 받을 수 있게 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다리는 2년, 3년 526이 승인되기를 기다리는 대기하는 기간 동안에 미국에서 일도 할 수 있고 한국으로 자유롭게 왕래도 할 수 있는 그러한 혜택이 이번 법안을 통해서 제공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 미국에 유학 중인 자녀를 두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네요.
네, 이건 굉장히 큰 소식이에요.
네. 지금 변호사님의 수속기간에 대한 답변을 들었습니다. 이 수속기간이 2, 3년 정도 걸리실 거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투자이민 신청하시는 분들은 수속기간은 2, 3년 정도로 계획을 하시고 이 투자이민 신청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에 또 변수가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변수가 있다면 저희가 고객님들한테 또 그 변수를 또 알려드리면서 이민 수속의 이 기간에 대한 계획을 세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정된 시간 안에 촬영하는 이 영상이다 보니까 여기서 우리 영상을 마치고요. 이어서 저희도 계속해서 이 개혁된 청렴해진 이민법에 관련된 내용들을 가지고 자주 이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